받고 나온 선출이 아니라 좀 뛰었습니다, 사실.
그렇죠. 예.
그쵸? 로테이션으로. 자, 91번 누군가요?
이재웅이죠, 이재웅.
이재웅
업템포에 있던 이재웅. 자, 이재웅.
아, 이재웅.
예.
그 선수 아닌가요? 그 히트?
맞아. 예, 그죠. 히트 있었죠.
맞죠? 예, 그 다음에 히트였죠?
업템포에 있었고, 히트에 있었던.
네, 네. 자, 드리블이 좀 긴데.
자, 너무 들어갔는데, 어우, 위험했어요.
자, 김기현!
안 들어갔고요.
아우, 들어갈 뻔했어요.
리바운드 유지호.
유지호.
자, 체스 조심해야 됩니다. 유지호들은 속공이 좀 살아나겠죠.
네. 자, 추철민.
자, 잘 잡았는데, 좀 늦었는데.
그 전이죠.
자, 지금은 이재웅 잘 끊었습니다.
이재웅은 어차피 롤이 지금 3쿼터 롤이기 때문에 더 좀 터프하게 싸워줘야 돼요.
그죠? 지금 NAO는 벤치에 지금 멤버랑 로테이션 멤버가 딱 정확히 딱 정해져 있어요.
진짜로. 예. 아, 지금 되게 좋아요. 롤이.
네.
감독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롤이 딱 정해져 있어서.
선수들끼리 딱 잡혀져 있어요. 네.
예.
고강훈이 저 35번 선수와 교대하고 저녁이 있네요.
네. 전상용.
나오겠죠? 하나요? 자, 파울이죠?
와, 김도우 선수가 잘 막은 건 맞네요.
바꿔줘야 될 것 같네요.
예. 수비를 저렇게 해서는 안 돼요. 왜냐면 자리를 잡기 전에 소싸움을 좀 해줘야죠, 사실. 저렇게 잡으면은 뭐 그냥 뭐 자동문이랑 뭐가 다릅니까, 사실.
근데 나가보면 못 막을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진짜.
못 막아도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재웅 선수가 주전급이 아니니까 전상용 선수랑 싸워줘서 체력을 좀 빼줘야 된다는 거죠.
그죠? 예. 아마 팀 파울 때문에 그런가? 팀 파울 너무 빨리 안 걸리려고 하는 건가요?
아, 모르겠네요, 저는.
좀 소프트하긴 했어요.
와, 드리블 좋네요, 저 선수.
걸린 것 같은데요.
아, 이걸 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무리죠.
예.
나왔어야죠. 예.
자,
이게 유지호 선수 잘하는 농구거든요.
네.
트랜지션 농구.
네. 그죠.
지금 진짜 아까 지금 김대영 해설이 말씀하신 대로 좀 터프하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
네. 네.
이게 열려버리잖아요. help 가보니까.
네.
그죠?
그쵸.
아, 지금 추철민 선수 수비 좋았네요.
네. 그러니까 전상용 선수를 가장 잘 쓰는 선수는 유지호 선수예요. 솔직히 말하면. 아까도 그 패스 넣어주고 타이밍 보면 전상용이 딱 좋아하는 타이밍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실력입니다. 추철민도 잘 넣네요. 자, 유지호의 특기죠.
자, 이거 호흡이죠. 자,
자, 달아야죠. 원투, 그렇죠. 그렇죠. 이제 잘했어요.
아, 좋아요.
잘하네요, 저 선수.
네, 이름 알고 싶네요.
네. 네.
제보 부탁드립니다.
아, 오픈 도어, 자동문 오픈 도어라고 하나요? 자. <laughs> 네.
그렇죠, 자동문이죠.
오픈 도어. 아, 영어로 오픈 도어겠네요.
열린 문이에요, 열린 문.
아, 저도 수비도 좋네요. 자,
위험했어요. 들어간 것 같은데요.
유지호!
안 들어갔네요. 리바운드 김기현.
야, 이게 장신 포인트가 또 장점이죠.
김기현이 꾸준히 일을 많이 해줍니다, 확실히.
네.
네.
자,
이야, 최기욱, 아유, 최기욱 그때 왜 왼손을 써야지, 왼손을.
자, 미끄러졌어요.
자, 추철민,
맞추면 안 되죠? 그렇죠. 잘 줬어요.
정준우.
나와야죠, 나와야죠, 나와야죠. 나와야죠. block이에요, block이에요.
야, 김기현도 잘 막아요, 정주를.
지금은 트리플 팀이 왔기 때문에 빨리 빼줬어야죠.
네.
지금은 NAO가 upset을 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선수를 돌리고 있고, 그리고 앞서고 있는 데다가 상대 약점까지 잘 추구하고 있어요.
네. 네.
자, 이런 거 먹지 말아야 되는데요. NAO 입장에서는. 아, 파울이죠. 그렇죠.
잘 자른 것 같아요, 저는.
쉽게 먹히지 않고 있어요, 일단.
저거를 줄 게 아니고 사실은 김상우 선수가 원투로 레이업 올라갔어야 되지 않나요?
베이스라인을 줬네요. 네.
왜냐면 더 앞에 있어야 뒤로 줬거든요, 사실. 전상현 선수가 저기서 잡았으면 최소한 원드리블 쳐야 되거든요. 어떤 상황인가요?
지금 이제 타임을 부르려는데 선수 타임이다 보니까 벤치 타임 치려고 들었는데 타임을 안 불러주고 선수가 타임 부르니까 타임을 불러줬죠.
네. 네. 네.
네.
저도 선수 타임 룰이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그 다이나믹한 게 생기고.
네, 아마 FIBA 룰이 올해 하반기에도 이제 국제 룰은 개정이 됐고요.
네. 네.
10월 말일자로 아마 개정판 올라올 겁니다.
프로룰 중에 재밌는 거 생겼더라고요. 2분 아래인데 내가 넘어가서 하겠다라고 하면 공격 제한 시간 14초로 바뀌더라고요.
그렇죠. 프론트 코트니까. 네.
아니, 그냥 24초여도.
그렇죠.
그게 룰이 바뀌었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좀 놀랬어요.
예, 예, 예.
아, 이게 좀 재밌어지긴 하겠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여기서 썼기 때문에 넘어간다 한다는 거는 14초 안에 공격을 하겠다는 거.
예. 예.
그건 이제 지고 있는 팀을 타임 써야 되는 거고, 이기고 있는 팀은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예. 네네네.
예, 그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좀 더 어떻게 보면 괜찮은 룰인 것 같아요.
이제 박진감 있게 만드는 거죠, 게임을.
예. 저는 좀 그 있잖아요. 그 용병 키 있잖아요.
예.
그 요즘 화두잖아요.
네.
두 개 앞에서 390으로 가면 어떨까요?
그것도 나쁘지 않네요.
예, 그렇죠. 그러면은
182m.
아니요, 190, 190, 190, 90이니까.
190 아니, 192m도 가능하고, 192m.
예. 아니면 2m 5짜리 데리고 오고 싶으면, 아니, 그러니까 사이먼 데리고 오고 싶으면 116, 7짜리 용병 쓰면 되고.
한 2m 20도 보고 싶어요, 사실. 그죠?
근데 사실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 2m 4, 5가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그죠?
예.
자, 지금 이제 얘네 조심해야 됩니다.
예.
이주호 장민호 같이 들어왔어요.
예. 이재용을 뺐어요. 그러니까 알고 있는 거예요, NAO도. 와. 근데 김도우가 잘 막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상용이 높이가 무서운 거야.
전상용은 지금 운동력이 떨어진 상태잖아요.
네. 네.
높이가 제일 무서울 겁니다.
네.
웨이트 되는 선수 중에 높이가 제일 무서울 거예요. 파울 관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거의 팀 파울 걸린 것 같은데, 그죠?
네.
맞네요. 25대 19.
그거 맞죠? 아까 이제 20이에요.
이제 20이에요? 아, 1점 더 올렸나봐요.
네.
자.
자, 21점.
야, 그럼 NAO 진짜 잘하는 거네요.
NAO가 지금 수비를 잘하고 있는 겁니다. 예, 아울스가 지금 상태면 30점 넘겼어야 돼요.
예. 아, 저 선수 좀 안 해야 할 텐데 왜 그러죠?
두 개째예요, 벌써.
예, 지금 박상아 준비해야죠. 그쵸?
아, 아울스가 뛰지를 못하네요.
준비하죠. 예,
속도는 확실히
그러니까 그 리차드 한이 있으면 예, 끝났죠.
예, 안상홍.
전상용. 야, 이게 유연한 거 보세요.
역시 전상용 전상용입니다.
저 김도선 선수 못한 게 아닙니다.
그죠? 몸을 잘 써요, 전상용이.
네.
나이가 이제 벌써 38인데.
네. 김종규도 오세근 같은 느낌이었어요.
37이죠, 37.
네.
82년생이니까. 대단합니다. 박수 쳐주고 싶어요.
와!
조금 아쉬웠어요.
네.
지금 이제 요런 콜이 좀 소프트한 거죠.
네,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불어버리면 수비하기 힘들잖아요, 사실.
근데 파울을 볼 수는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의 그, 네.
자, 뭔가요?
그러니까 연습 게임 때 많이 불어주는 콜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 뭔가요?
참, 저게 안 나와야 또 박진감 넘치고 재밌거든요, 사실.
자,
파울 맞아요. 이거 파울 맞는 것 같아요.
다 써요, 다 써요, 다 써요, 다 써요.
예. 인정해요, 인정해요. 예.
저도 flopping 하지 않는 선수인데요.
네. 35번 선수 괜찮네요.
네, 잘하네요, 잘하네요, 잘하네요.
롤이. 왜냐면 무리하지 않고 딱 자기 것만 하는 거. 예. 그러니까 아까 누구였죠? 그 돌파 잘한 선수? 정기주 선수. 예.
33번.
네. 드라이빙을 중간까지만 파고 사람 찾아줬으면 훨씬 더 아름다운 공격이 됐을 텐데. 예.
하이에서.
근데 너무 잡으라는 소리가 아니라 거기까지 치고 거기서 서서 드리블 쳐도 괜찮을 텐데.
그렇죠. 돌아 나와야죠.
예.
그리고, 좋았어요.
슛폼 자체가 특이한데 날아가는 궤적 자체는 또 나쁘지 않네요. 약간 접는 느낌이 사실 있는데. 예.
자, 두 개 들어갔고요.
네.
27대 23입니다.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약팀이 강팀을 잡을 때 보면 강팀이 당황해서 평소에 하지 않던 걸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아울스는 안 그래요.
지금 이제 장민욱이 방금 했던 파울이 그런 파울들이에요.
네. 자, 배성우.
배성우 안 들어갔고요.
어우.
자, 또 이주호.
자.
잘 줬습니다, 이주호.
자, 장민호.
장민욱
야.
야.
자, 제가 볼 때는 장민욱이 그 누구의 패스를 받는 것보다 유지호의 패스를 받았을 때 3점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유지호 선수는 좀 롤이 좀, 볼 돌리는 롤이 좀 다르죠.
네.
자, 김기현 어려운데, 잘 줬고요.
아, 잘 줬어요. 김다호!
이야, 진짜 <clears throat> 이 두 팀은 <clears throat> 경기력이 되게 높습니다.
야, 기가 막혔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네, 수준이 높아요, 수준이.
사실 뭐 앞 경기 뭐 업템포 대 슬로우 경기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와, 이 두 경기는 진짜 와, 흡사 뭐 거의 선수급의 경기력이에요.
그렇죠.
선수들급의 엘리트급의.
속도가 약간 느릴 뿐이지.
예.
지금 또 아울스 미스 나왔고요.
네.
지금 이제 아울스 미스가 많아진다는 거는 좋지 않은 징조죠, 아울스 입장에서는.
NAO가 수비가 그만큼 좋은 거예요.
그렇죠.
예. 야, NAO가 진짜 거함을 물리치나요? 너무 좋습니다. 3쿼터까지 버티면 진짜 몰라지는데요.
그렇죠.
김기현 잘 줬고요. 그렇죠. 쏴야죠.
들어가면 아유.
야, 김도우가 하나 건졌어요.
자, 이런 거죠, 이런 거죠. 예.
네.
이런 걸 메이드 시켜줘야 거함을 침몰하는 겁니다.
최기우 다시 나와야죠.
자, 맞아요, 맞아요. 유저 맞고 나갔어요.
네.
네, 유저 맞고 나갔어요.
이 멤버로 제가 봤을 때 교체 없이 뛰는 게 좀 맞겠네요. 사실 NAO 힘들더라도.
그쵸.
예, 상황을 지켜볼 게 아니라 이걸 지켜봐야 되니까. 예.
올인해야 됩니다. 지금은 돌릴 상황이 아니에요.
네. 예, 지나더라도.
이게 선수로 바꾸면 5점, 6점은 금방이에요.
네.
이거 일어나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7분 4쿼터가 올대되면 거의 5.5쿼터 뛰는 거거든요, 사실.
어우, 위험했어요.
오, 위험했어요. 장민호, 어우, 파울성 있었는데 안 불어주고요. 자, 유지호.
지금은 장민이 파울을 유도했거든요.
네.
예, 좋았는데.
자, 드라이빙. 자, 좋아하는 건데, 야!
아, 역시 장민우.
좋아하는 거예요, 저거.
예.
예, 핫다리 슛. 자, 자.
리딩에서
야!
블락이에요! 자, 누가 파울인가요?
밑에서 친 것 같아, 밑에서.
유지호 파울이나 장민우 파울이죠.
예, 장민호. 예, 그러니까 블락으로 파울 밑에서 건드렸어요.
예. 그죠.
네.
자, 이거는 오히려 아울스가 잘하는 건데, 오히려 나오가 NAO가 그걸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야, 저 패스를 김도우가 잡네요. 진짜 역대급 높았거든요.
높이뛰기 선수였으니까.
예.
예.
순발력이 좋은 것 같아요. 유연하진 않는데, 좀 유연했으면 국가대표 됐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일반적으로 동양인 중에 점프력이 높은 선수 중에 그 유연한 선수는 거의 없습니다.
예.
예. 거의 없어요. 예.
그렇죠. 제가 한번 떠올리고 있는데 없네.
인대 자체가 단단하기 때문에 동양인 자체에서는 그런 몸이 나오기 힘듭니다.
예. 네.
예. 생리학적으로.
가드라인들은 좀 있는데 빅 맨들 중에서는 없네요.
그렇죠. 키 큰 선수 중에 특히 더 그렇죠.
제가 190 이상 중에는 없네요.
그렇죠.
근데 그런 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또 농구를 잘 못해요. 네, 이거 많이 봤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다른 거 하겠죠, 다른 거.
예. 이제 약간 정준수 약간 그런 몸이잖아요. 약간 축복받은 몸. 자, 배성우.
자, 이주연은 때렸어야 하냐 이거요.
야, 예.
왜 배성우가 안 때렸냐고 얘기하는 거고.
예. 박상아, 최기우. 자, 났어요.
자, 이런데요.
괜찮은데, 야. 야, 무너뜨리나요?
자,
NAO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역전을.